식량과 몰 문제고요. 다음은 기체 탄화수소 X에 대한 자료입니다. 탄화수소라는 건 탄소와 수소로만 구성된 화합물을 말하고요. 성분 원소에 대해서 첫 번째 선지가 탄소 질량분의 수소 질량비를 줬습니다. 그럼 탄소 질량분의 수소 질량비는 탄소는 원자량이 12였잖아. 그러면 탄소 원자가 만약에 X개로 이루어졌다면 12 곱하기 Xg인데 수소의 원자량은 1이었잖아. 그럼 수소의 원자 개수가 Y개라고 한다면 12 곱하기 X분의 1 곱하기 Y가 4분의 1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즉 여기 나와 있는 이 X 탄화수소를 탄소 원자는 X개의 수소 원자는 Y개로 구성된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탄소 질량분의 수소 질량비는 12 곱하기 X 대 1 곱하기 Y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30도씨 1기압에서 기체 밀도가 1.2g per 리터입니다. 1리터의 질량이 1.2g인데요. 여기 보시면 30도씨 1기압에서 기체 1몰의 부피가 25리터야. 그러면 따라서 1.2g per 리터에다가 1몰의 부피인 25리터를 곱해버리면 1몰인, 즉 1몰의 질량이 나오잖아요. 이거 계산하면 30 나옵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몰 질량이에요. 따라서 이 탄화수소의 분자량은 30입니다. 라고 됩니다. 자, 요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건 필수는 아니지만 알아두면 이후에 자주 나오기 때문에 편한 개념이 하나가 있는데, 이 탄화수소를 여러 종류가 있지만 평면 구조를 갖는 탄화수소 중에 사슬형 구조를 갖는 탄화수소 중에 세 종류의 탄화수소 그룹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세 종류의 그룹에 따라 탄화수소의 점화식이 있는데 CN, HN 플러스 2라고 하는 종류가 있고요. 탄소 원자가 N개 있을 때 수소 원자가 2N개로 결합되어 있는 탄화수소가 있고요. 탄소 원자가 N개일 때 수소 원자가 2N-2로 결합하는 탄화수소가 있습니다. 이 세 개의 그룹을 탄소 원자 1개일 때, 2개일 때, 3개일 때 종류만 한번 정리해볼게요. 잘 봐. 탄소 원자가 1개일 때, 탄소 원자가 2개일 때, 탄소 원자가 3개일 때 각각 사슬형 구조 중에 만들어낼 수 있는 종류가 CNHN 플러스 이름도 있습니다. 알케인, 알켄, 알카인이라고 있는데 이름까지는 알 필요 없고요. 자, 탄소 원자가 1개면 수소 원자는 1 곱하기 2 플러스 2니까 4, 4. 이게 그 유명한 메테인입니다. 자, 그럼 2개짜리가 들어가면 탄소 원자 2개, 수소 원자는 2 곱하기 2 플러스 2니까 6. 탄소 원자가 3개면 수소 원자는 3 곱하기 2 플러스 2니까 8. C3H8.
이거 하나. 두 번째 그룹은 탄소 원자가 N개 있을 때 수소 원자가 2N개 붙는 경우는 탄소 원자와 탄소 원자 사이 이중결합이 붙기 때문에 반드시 이중결합이 하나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 개짜리는 존재하지 않고요. 두 개짜리만 존재합니다. 즉 탄소 원자가 두 개일 때 수소 원자 4개 이렇게. 그럼 탄소 원자가 3개면 수소 원자는 6개. 세 번째 그룹의 특징은요. 세 번째 그룹은 탄소 원자와 탄소 원자 사이에 삼중결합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한 개짜리, 즉 CnHen-2짜리도 탄소 원자 한 개짜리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럼 탄소 원자 두 개짜리에서는 탄소 원자 두 개에 수소 원자 두 개, 탄소 원자 두 개, 세 개에 수소 원자 네 개짜리로 구성됩니다. 그 다음에 탄소 원자량 12 잡고 수소 원자량 1 잡았을 때 분자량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얘는 16이고요. 얘는 30이고요. 얘는 44가 되겠죠? 그럼 나머지 CeH4는 24 더하기 4니까 28이고요. C3H6은 3 곱하기 12에다가 6을 더하면 되니까요. 42가 됩니다. 그 다음에 C2H2는 26이고요. 12 더하기 10, 24 더하기 2니까 C3H4는 36 더하기 4니까 40이 됩니다. 내가 핑크색으로 분자량을 주어진 이유는 지금은 아니어도 되지만 나중에 이제 문제를 반복해서 풀다 보면 요 분자량 외우고 있으면 그냥 찍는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게 탄화수소 중에 대표적으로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사슬 형태의 탄화수소 종류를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 개념도 알고 이 개념도 몰랐을 때 푸는 방법 해서 첫 번째 풀이는요. 첫 번째 1번 풀이는 연립을 통해서 X랑 Y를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뭐냐면 탄소와의 질량과 수소의 질량비가 4분의 1이니까 12 곱하기 X분의 1 곱하기 Y가 4분의 1이잖아. 그러면 따라서 12x-4y는 0이겠죠? 이거를 1번식이라고 가정하고요. 두 번째는 분자량이 30인데 탄소 원자가 X개 있고 수소 원자가 Y개가 들어있는데 분자량이 30이라는 얘기는 12x하고 4y Y 값을 더한 값이 얼마? 30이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자, 첫 번째 풀이는 이거를 연립해서 X랑 Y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자, X는 2가 되고요. Y는 6이 됩니다. 따라서 탄화수소는 CeHY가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풀이 방법은 뭐 사실 두 번째 풀이 방법이 더 강추인데 요 4분의 1인데 분자량이 30이잖아. 이 분자량은 30인데 이 30 내에 들어있는 탄소의 질량과 수소의 질량비가 4분의 1이니까 30을 4대 1로 나눠요. 그럼 30을 4대 1로 나누면 24분의 6이 나온단 말이죠. 그럼 24분의 6이라는 건 탄소는 원자량이 12짜리인데 24가 나오려면 2개. 수소는 원자량이 1인데 6이 나오려면 6개. 그러면 X가 2, Y가 6 바로 떨어집니다. 요거 이 방법 추천드리고요. 이 방법. 그 다음에 마지막 방법은요. 마지막 방법은 이겁니다. 즉 탄화수소에서 CNHN 플러스 2, CNHEN, CNHN 마이너스 2가 문제를 반복해서 풀어서 익숙해지면 탄화수소인데 CXHY인데 분자량이 30이야. 그러면 아마 이제 우리가 흔히 인터넷 용어로 썩은 물들은 바로 CEH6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나중에 실전 중간고사에 닥치게 되면 중간고사 닥쳤을 때 탄화수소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고 분자량이 나왔다. 그러니까 16짜리냐 30짜리냐 44짜리냐 28짜리냐 42냐 26이냐 40에 따라서 30짜리다 그러면 바로 CEH6이 튀어나올 수 있을 겁니다. 연습만 꾸준히 하시면. 그래서 그렇지만 이 중에는 추천하는 방법은 이 방법을 가장 강추합니다. 자, 그러면 정답은 기역. X를 이루는 원자수비는 탄소 대 수소는 2대 6이니까 1대 3이고요. X, CEH6 1몰의 질량, 몰 질량은 분자량과 동일한 숫자를 갖니까 30g이고요. 분자식은 CEH6입니다. 맞아요. 자, 여기서 만약에 실험식을 물어보면 실험식은 분자식에 있는 원자들을 가장 간단한 자연수비로 만든 게 실험식이잖아요. 그럼 실험식으로 물어보면 얼마가 돼? CH3가 됩니다. 이거 딱 알아두시면 나중에 도움될 겁니다. 내신에서는.